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, 독감 또는 감기 조심 많이 하고 계시죠? 첫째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십시오. 두 번째로는 생강 계피차를 많이 활용하시고요. 이 생강 계피차에는 항염, 항균, 억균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즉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즉 바이러스를 차단해주는 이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죠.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요. 자, 식초요법 하시고 그 다음에 생강 계피차 꼭 활용하시면 뭐 감기나 독감, 코로나, 또 인후염으로 이렇게 고생하는 그런 일이 아마 없을 겁니다. 꼭 활용하시고요. 자, 일일 약학. 오늘은 요즘 채취하기 가장 알맞은 엄나무입니다. 어, 집에 이렇게 엄나무 키우는 분도 계시고 또 밭에 이렇게 재배하는 분도 많이 계시잖아요. 아마 지금 십일월에 나가보면은 잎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그 가시 달린 가지만 이렇게 남아있을 거고요. 자, 이럴 때가 잔가지를 채취하기는 가장 좋을 때입니다. 사실 이 엄나무도 진짜 약으로 쓰는 부분은 뿌리의 껍질 아닙니까? 그것도 가지분한 거 벗겨내고 내부 속 껍질이고요. 그렇지만은 그 엄나무 뿌리의 껍질이나 이런 것은 우리가 포크레인 없는 이상 손으로 채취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. 근데 여러분들 이 엄나무 속 껍질 실제로 판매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화면 한번 보십시오. 저 하얀 껍질은 엄나무 속 껍질이죠. 물론 좀 구하기 어렵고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고요. 자, 이런 거 사용 못 하시면은 가지 지금 현재 낙엽 다 지고 가시만 달려있지 않습니까? 이럴 때 장가지 채취하시면은 약효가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이 엄나무는 다른 나무보다도 낙엽이 빨리 집니다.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또 이런 봄에는 새순을 가지고 뭐 데쳐가지고 쌈도 싸 드시고 아니면 장아찌 담아서 많이 드시기도 하죠. 그리고 아마 엄나무 하면 혹시 생각나는 안 계십니까? 예전에 뭐 고관 대작들 집이나 이런 데 보면은 어 문지방 위에 어 큰방 그 처마 밑에 이래 보면은 엄나무 무시무시한 가지 이렇게 걸어 놓은 거 못 보셨습니까? 사실 이 엄나무 가지는 가시가 엄청 무섭잖아요. 그러니 예전 어른들은 뭐 대문이나 또는 우리 어 처마 밑에 이렇게 걸어 놓으면 집안에 어 잡 귀신이 무서워서 도망을 가버리고 못 온다 이렇게 생각했었죠. 사실은 뭐 귀신이 어 가시 있다고 못 오겠습니까? 그렇지만은 그 어른들은 우리 가족을 보호하려는 아주 갸륵한 그런 마음이 앞선 거죠. 한방에서는 이 엄나무를 해독목으로 부르고요. 그 외에도 뭐 자추목, 그리고 어머니 하는 그 엄마, 즉 엄나무로 부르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실제 정확한 이름은 어머니 할 때 그 엄자가 아니고요, 엄지 할 때 그 엄자입니다. 엄나무. 아마 여러분들 대한민국 수목원 식물원 연구소 가보시면은 어머니 할 때 그 엄자로 적어놓은 데는 아무데도 없습니다. 전부 다 엄나무로 적어놓죠. 엄나무로. 앞으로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엄나무 부르실 때 아래 글자 잘 보시고 꼭 엄나무로 불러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제 책 한번 보십시오. 산야초 가정백과 글남바 칠백십삼 번에 엄나무 보십시오. 여기는 엄나무로 적혀 있죠. 아마 시중에 있는 웬만한 책자 찾아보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엄나무가 아닌 엄마 할 때 그 엄나무로 적어놓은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러나 정확한 이름은 엄나무입니다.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엄나무 채취하는 시기는 십일월부터 내년 새순이 올라오기 직전 그 기간에 채취하시는 것이, 어, 이 장가지의 약효가 가장 좋을 때죠. 자, 이 엄나무의 약성은 성질은 좀 평하고 맛은 약간 쓰며 독은 없습니다. 그리고 주 약효는 통증을 완화시키는 이런 진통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. 그 외에도 뭐 염증을 삭혀주는 소염작용, 그리고 또 몸에 습을 없애주는 풍습작용이나 강장, 강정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엄나무 아닙니까? 사실 옛날에도 몸이 허약한 사람들은 이 엄나무를 큰 토종오리에 뱃속에 가득 집어넣고 아주 벅 구워서 한 마리만 드시면 죽은 사람도 살아날 만큼 몸에 힘이 나고 원기를 되찾는다라고 아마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사실 맞는 말씀이고요. 그리고 또 음우탕을 들어보셨어요? 음우탕. 자, 그 말은 이 엄나무 잔가지들하고 우슬, 즉 쇠물팍이죠. 이 우슬을 큰 토종 오리나 닭 한 마리 사셔가지고 뱃속에다가 우슬하고 이 엄나무 잔가지하고 가득 집어넣고 아주 벅 구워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몸에 힘을 나게 되고요. 그리고 관절 아픈 사람들, 또 허리 아픈 사람들 언제 그런지 할 만큼 잘 듣죠. 물론 달랑 한 그릇 드셔가지고 그 효과를 보기 좀 어려울 거고요. 꾸준하게 좀 자주 드시면 될 겁니다. 사실 이 엄나무도 어디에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만병통치약을 부를 만큼 약효가 아주 뛰어나죠. 만성 관절염, 그 외에도 각종 악성 종기, 갖가지 암, 피부병, 그리고 신경통, 만성간염 이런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. 아, 약효가 가장 뛰어난 부분은 뿌리의 껍질, 그것도 속피 하얀 부분 있죠. 그 부분이 가장 약효가 좋다 그랬고요. 그거 못하시면은 지금처럼 위에 잔가지 있죠. 이거 채취해서 되도록이면 좀 잘게 잘라 가지고 햇빛에 한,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바짝 말려 두었다가 어, 닭이나 오리 부엌과 드실 때 그때 넣어도 좋고요. 또 그리고 잔가지는 어, 너무 큰 거 말고요. 채취해서 말려 두었다가 약술을 담으셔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엄나무 잔가지나 뿌리의 껍질 채취해서 물 일 리터에 약재 한 오십 그램 집어넣고요. 아주 약불에 은은하게 달여서 그 물을 꾸준하게 드시면 중풍을 예방한다 되어 있죠. 그리고 당뇨에도 고혈압 환자에게도 아주 좋고요. 또 강정, 강장작용도 아주 뛰어나서 좀 비실비실 하시는 중년 남자들 이 엄나무 좀 많이 드셔보십시오. 몸에 아주 뚜렷한 변화가 일어날 거고요. 그리고 소변도 잘 나오게 만들어주죠. 그러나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완전히 말려야 사용합니다. 약초 전문 교육을 받지 않았거나 아니면 어, 이 큰세상 약초티비 보지 않은 분들은 이 엄나무나 다른 약재 사용하실 때 보니까 아주 시퍼런 것을 그대로 그 술을 담거나 달여 드시는 그런 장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정말 옳지 않는 방식이죠. 달여 드시거나 뭐 술을 담거나 꼭 말리는 것은 기본 법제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엄나무 잔가지 활용하는 방법 잘 따라하셨어요? 요즘 채취 시기가 가장 적기니까 꼭 참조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 글남바 칠백십삼 번에 이 엄나무에 관한 내용 아주 상세하게 제가 나와 있다 그랬죠. 꼭 참조해 주시고요. 또 혹시 구독 엄지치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바로 여러분의 큰 사랑 표시 아닙니까? 꼭 부탁드리고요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